들어와 어서. 여기가 후이가 살 집이야. 사진보다 더 시골이네요. 왜 실망했어? 아니요, 조금 심심할 것 같아서. 심심할 새가 어디 있어? 소염을 주고 마구간 정리하고 파딜만 해도 하루가 짧은데. 어, 저, 엄마 집에 있었어? 후이야, 인사해. 우리 엄마. 아, 어머님 안녕하세요. 그래, 너도 사진이랑 다르게 생겼는데. 네? 아니, 너무 말랐잖아. 그래서 어디 일할 수 있겠어? 일이 많아요? 저는 그냥 살림만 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야, 어디서 날로 먹으려고? 너 우리 아들이 열심히 번 돈으로 네 친정에 매달 생활비 보탠다면서. 그러면 너도 밥값은 해야지. 안 그래? 아, 저 엄마, 그 얘긴 차차 하고 배고프다. 밥 줘. 마누라 드렸으면 네 마누라한테 얻어먹어 이 녀석아. 어디 이 늙은 애미를 부려먹으려고? 후이, 밥해라. 뭐 베트남에서 한국 음식 하는 거 배웠지? 어디 한상 차려와봐. 나도 며느리 밥상 좀 받아보자. 그날 밤. 부이 오늘 고생했어. 이리 와봐. 내가 안마해줄게. 엄마 보고 싶어요. 왜? 온 지 하루도 안 돼서 왜 그래? 어머님이 너무 무서워요. 처음이라서 그래. 우리 엄마 좋은 사람이야. 후이가 조금만 살갑게 굴면 잘해줄 거야. 아니야. 어머님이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밥하라고 했어요. 그리고 밭에 가서 고추 따고 잡초 뽑고 하라고. 집에 가고 싶어요. 후이, 베트남에서 후이만 바라보고 있는 가족들 생각해야지. 할머니 치료비도 대야 하고, 동생들 학비도 대야 하고, 안 그래? 음. 피곤해요. 잘래요. 그래, 후이 자자. 푹 자고 나면 기분 괜찮아질 거야. 보름 뒤. 뭐야 이거? 야, 너 해가 충천에 떴는데 밥 안 하고 여기서 졸고 있으면 어쩌자는 거야? 아, 제가 깜빡 졸았나 봐요. 죄송해요, 어머님. 밤에 잠 안 자고 뭐 하는지. 아유. 아이, 배고파 죽겠는데 지금 언제 해서 아침밥을 먹어?
어머님, 그런데 저희 방 쪽에서 밤마다 이상한 소리가 들려요. 뭐? 소리? 무슨 소리? 여자 울음소리요. 얘가 자다가 봉창을 두드리나? 누가 운다는 거야? 정말이에요. 제가 분명히 들었어요. 처음 며칠은 너무 피곤해서 몰랐는데 계속 밤마다 여자 울음소리가 들려요. 얘가 아직 꿈을 꾸나? 아유, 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음, 정말이에요, 어머니. 저도 꿈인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제가 자다가 뭐 제 얼굴도 꼬집어보고 뺨도 때려봤어요. 미친년. 아유, 자다가 지 뺨을 때리고. 야, 헛소리 하지 말고 밥이나 해. 아, 배고파 죽겠어. 그날 밤. 여보, 여보, 좀 일어나 봐요. 아, 무서워. 어디 귀신이 있는 거 아니야? 아, 아, 어떻게 이렇게 안 일어나. 어머님한테 가봐야겠다. 어머니, 어머니. 아유, 깜짝이야. 너 뭐야? 밤에 안 자고 왜? 어머니, 여자 울음소리요. 이 집 어디 귀신 있나 봐요. 너무 무서워요. 이게 돌았나? 아, 아, 대체 무슨 소리가 들린다고 그래? 우리 방에 와보세요. 진짜 여자 울음소리가 들린다고요. 야, 그랬으면 네 남편이 업어가도 모르게 자겠어? 저 사람 원래 한번 잠들면 기절하잖아요. 아유, 아우, 그래. 어디 가보기나 하자. 뭐? 뭐가 들린다고 그래? 어? 아, 아까까지만 해도 들렸는데. 야, 너 몽유병 있니? 이게 자는 시애미 깨워서 뭐하는 짓이야? 이 조용한 시골에 무슨 소리가 들린다고 그래? 아우, 미친년. 헛소리 그만하고 자빠져 자. 아우, 아우, 그냥 잠이 홀딱 깼네. 진짜 방금까지 들렸었는데. 죄송해요, 어머니. 어, 또 들리는데? 아, 무서워. 여보, 여보. 아, 무서워. 왜 하필 또 지금 들리는 거야? 어머님을 다시 부를 수도 없고.
너무 무서워. 다음 날. 아, 이게 어디 시애미 앞에서 연신 아픔이야. 어머님, 저쪽 마구간 옆 창고 좀 열어보면 안 돼요? 창고는 왜? 아무래도 그쪽에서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무슨 소리? 너 귀신 소리 들린다는 거야? 음, 진짜야. 매일 밤 들린다고. 야, 어젯밤에 나랑 있을 때는 안 들렸잖아. 어머님 가시고 바로 또 들렸어요. 이게 사람을 놀리나? 안 되겠다. 너 오늘 나랑 병원 좀 가보자. 네? 벼, 병원이요? 그래, 네 귓구녕이 뭐가 잘못된 것 같아. 가서 청력 검사라도 해봐야겠다. 제 귀가요? 아, 아니에요. 제 귀 멀쩡해요. 이비인후과 가서 멀쩡하다고 하면 너 정신과 가봐야 돼. 아무래도 미친 게 분명해. 일주일 뒤. 당신 요즘은 이상한 소리 들린다는 말 안 하네? 어, 그게 이상하게 요즘 저녁만 먹으면 엄청 잠이 쏟아져. 그렇게 자서 눈 뜨면 아침이지 뭐야? 그래, 네가 그동안 덜 피곤해서 그런 거야. 후이가 하도 이상한 소리해서 내가 요즘 바디를 아주 빡세게 시키잖니. 일은 여기 오면서부터 빡셌어요, 어머님. 그런데 요 며칠 진짜 이상하게 밤에 잠이 쏟아져요. 혹시... 혹시 뭐? 혹시 임신인가? 뭐? 임신? 네, 임신하면 잠이 쏟아진다고. 임신 같은 소리 하네. 야, 현재야, 너 얘기 안 했어? 어, 그, 그게 얘기하려다가 못했어. 무슨 얘기요? 야, 네 남편 애 못 가져. 불임이야. 네? 부, 불임이라고요? 그래, 그러니까 애 가질 생각하지 마라. 아니, 저, 그런 얘기 없었잖아, 당신. 그게 얘기하기가 좀 그래서. 말도 안 돼. 내가 아기를 얼마나 갖고 싶었는데, 내가 아기 얼마나 좋아하는데.
미안해. 아니, 뭐가 걱정이야. 입양하면 되지. 네? 이, 입양이요? 그래, 요즘 불쌍하게 버려진 애들이 좀 많아. 그런 애들로 입양해서 키우면 된다. 그래도... 뭐가 그래도는 그래도야. 뭐 이것 때문에 이혼이라도 할 거야? 너 여기서 이혼하면 당장 네 친정 생활비 끊기는 거야. 알기나 해? 그래, 내가 더 잘할게, 후이. 아이 입양하는 거 한번 생각해봐, 응? 일주일 뒤. 어머님, 저 다녀올게요. 아니, 한국말을 그렇게 잘하면서 한국어학당인가 거기는 꼭 다녀야 하냐? 너같이 한국말 잘하는 베트남 여자가 어딨어? 말은 잘하는데 아직 쓰고 읽는 게 서툴러요, 어머님. 한국 드라마 보면서 배운 거라 말만 잘하는 거예요. 아유, 오늘 고추 수확한 거 출하해야 하는데 일손도 모자라구만. 일주일에 한 번이잖아요. 이건 결혼 전부터 남편이랑 약속한 거예요. 일주일에 한 번 어학당이라도 나가야지. 여기마저 안 가면 저 여기 무슨 일꾼으로 팔려온 것 같단 말이에요. 아유, 팔자 좋다. 다녀오면서 고추 다 선별해서 담고 소염을 주고 마구간 청소도 하고 그래라. 알겠니? 네. 그날 저녁. 어머니, 여보, 식사하세요. 이거 내 밥그릇 맞냐? 네, 맞아요. 항상 밥은 어머님이 퍼서 놔두시잖아요. 이게 어머니 밥그릇 맞아요. 그래, 먹자. 오늘 어학당은 어땠어? 재밌었어? 응, 나랑 비슷하게 시집온 친구들이 많아서 가면 위로가 돼. 위로? 누가 보면 시집살이 엄청 시키는 줄 알겠네. 에이, 엄마. 가면 베트남 사람만 봐도 반갑고 좋지 뭘 그래. 괜히 나가서 바람 들까봐 그러지. 너 괜히 헛바람 들어서 도망갈 생각 아예 하지도 말아라. 그래서 잘된 애들 한 명도 못 봤다. 알아요, 어머님. 그런 어리석은 짓 안 해요.
그날 밤. 아, 정말이네. 진짜 어머님이랑 밥을 바꿔치니 이 시간만 되면 미친 듯이 쏟아지는 잠이 안 오네. 그런데 어머님은 벌써 골아떨어지고 진짜 이때까지 나한테 수면제를 먹인 거야? 내 예상이 맞았네. 아, 대체 뭘 숨기길래. 어, 어, 들린다. 또 들린다. 내가 오늘은 기필코 이 소리가 어디서 오는 건지 밝히고 만다. 어머님 창고 열쇠를 어디다 뒀더라? 아, 진짜 쿨쿨 자는 모습 보니까 한 대 때리고 싶네. 고약한 알망구. 어, 어, 여기 있다. 어머님이 이 열쇠로 항상 창고문을 열던데. 맞겠지? 잠시 뒤. 아우, 무서워. 가지 말까? 아니야. 대체 창고에서 나는 소리가 뭔지 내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해야겠어. 어, 어, 열렸다. 가만. 진짜 여자 울음소리인데? 거기 누구 이, 있어요? 어, 어, 누, 누구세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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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신? 잠시 뒤. 누구세요? 어머님이 보내셨어요? 어머님? 우리 어머님을 아세요? 우리 어머님? 당신 누구야? 나 이 집 며느리인데요. 며느리? <laughs> 미친 노인네. 아들 새 장가를 결국 보내셨군. 당신 누구예요? 대체 왜 창고에서 그 애는 또 뭐고? 대체 왜 그리고 밤마다 그렇게 소름 끼치게 우는 거예요? 왜긴 왜예요. 귀신이니까 그렇지. 네? 네? 농담이고 머리 산발해서 애 젖먹이는 모습 보고 놀랐죠? 저 사실 미친년이에요. 네? 내가 원래는 이 집 며느리였어요.
여섯 달 전, 남편 전부인 시점. 나 진짜 이대로 못 살겠어. 너무 힘들어. 조금만 참아보자. 여기서 뭘 어떻게 더 참아. 새벽부터 밤까지 소처럼 일하고 어머님 온갖 구박에 욕받이하고 있는데 나 정말 이러다 미쳐버릴 것 같아. 그럼 어떡해. 나가 살자. 여기 떠나서 우리 둘이 뭐래도 먹고 살 수 있지 않겠어? 여기서 일하는 반의 반만 해도 돈 많이 벌 수 있을 거야. 응? 엄마 버리고 어떻게 가? 하, 그럼 이혼해. 뭐? 이혼하자고. 이대로 어머님이랑 살다가는 나 정신병원 가야 할지도 몰라. 어머님이 매일같이 날 미친년 취급한다고. 정화야, 제발. 너 홀몸도 아니잖아. 그러니까 더더욱 이 지긋지긋한 곳에서 탈출해야지. 우리 아기 이런 데서 키울 수 없어. 너 아기 낳으면 엄마도 달라질 거야. 그걸 어떻게 장담해? 제발, 응? 어, 제발. 다음 날. 미친년? 야, 그만 밥 처먹고 나가서 일해. 조금만 더 먹고요. 돼지 같은 년. 아, 어머님. 일하기 싫어서 꽤나 피우고? 어머님, 저 임신했어요. 가뜩이나 힘들게 일하고 있는데 밥도 제대로 못 먹게 하고 어쩜 이러실 수가 있어요? 어머님 손주 가진 며느리한테. 치, 아유, 네 뱃속에 애가 내 핏줄인지 어떻게 알아? 어디서 술집 천전하며 굴러먹다 온 년이 순진한 우리 아들 꼬셔가지고. 네? 어머님. 왜? 내가 틀린 말 했어? 진짜 내가 더 이상은 못 살아. 죽어. 당신 오늘 내 손에 죽어봐. 죽어! 아유, 그, 이게, 이 손 못 놔. <coughs> 뭐 하는 거야? 그 손 못 놔? 아이고, 나 죽네. 아이고, 나 죽네. 저년, 저 미친년이 나를 죽이려고 했어. 저거 제정신 아니야. 다시 현재. 어머, 그런 일이. 정말 죽이려고 한 건 아니고 너무 화가 나 겁만 주려고 목을 조른 건데 그 둘이 저를 정신병자로 몰아가더라고요. 그래서 둘이 작당해서 저를 여기 가둔 거예요.
말도 안 돼. 그럼 아이는? 도망치고 싶었는데 아이 때문에 도망도 못 쳤어요. 여기 갇히고 얼마 있다 진통이 오더라고요. 여기 마구간 옆 창고에서 아이를 낳았어요. 치, 무슨 말이야도 아니고. 어떻게 여기서 아이를... 시모가 아이 받고 여기서 애 젖물리고. 너무 비참해서 하루에도 몇 번이고 도망가고 싶은데 아직 아기가 너무 어려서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 매일 어떻게 여기를 탈출할지 그냥 생각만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밤마다 우신 거예요? 네. 그 소리가 들렸어요? 네. 그 소리 때문에 제가 여기까지 온 거예요. 밤마다 무섭기도 하고 제 신세가 처량하기도 해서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나저나 앞으로 어떡할 거예요? 저 할망구 정상 아니에요. 비서리 같은 여자예요. 남편은 바보 천치 같은 놈이고요. 아가씨는 어떻게 시집을 와도 이런 데를. 남편이 저 급하게 베트남에서 데려온 이유가 아이 때문이었나 봐요. 아이요? 남편이 불임이라 아이 못 낳는다고 입양하라고 아마도 저 아이를 저한테 키우게 할 셈이었나 봐요. 나쁜 년. 결국 내일까지 빼앗을 궁리를 한 거네요. 우리 이럴 게 아니라 경찰에 신고부터 해요. 네, 그런데 그 전에 복수부터 해요, 우리. 복수요? 어차피 어머님 수면제 먹고 잠든 거라 지금 못 일어나요. 아침에 일어나면 보기 좋게 한 방 먹이고 경찰 불러요. 수면제요? 제가 그쪽 울음소리 때문에 잠을 못 자고 귀신 같다고 하니까 저녁마다 밥에 수면제를 타서 먹인 거 있죠? 뭔가 이상해서 오늘 시모 밥그릇이랑 바꿔치기 했더니 <laughs> 대단한 센스인데요? 덕분에 제가 살았네요. 그날 새벽. 어이, 아줌마. 그만 일어나시지? 어이, 뭐야? 응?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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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떻게 나왔어? 뭐야, 이거 꿈이야? 왜? 꿈일까봐? 아야! 아! 어때? 아프지? 꿈 아니야. 아줌마 정신 차려.
아니, 니 년이 어떻게 나왔어? 내가 분명히 문 잠그고 나왔는데 이 새끼 현재가 열어줬어? 병신같이 착한 아들이 당신 몰래 그런 짓을 했겠어? 그럼 어떡해. 내, 내가 열어줬다, 이 미친년아! 아우, 아우, 이게 뭐야? 아우, 냄새! 왜, 역겨워? 나는 이 소염을 매일 써서 주고 이 돼지똥도 매일 치우는데 오늘은 당신이 좀 해보시지? 이게 미쳤나? 너, 네가 열쇠 몰래 가져가서 전염 빼줬어? 왜? 내가 이럴 줄은 몰랐지? 야, 전현 정신병자야. 너 정신병자 세상에 나오게 한 거라고. 전현이 뭐라고 그러지? 뭐, 뭐라고 그러긴 당신이 미친 시모라고 그러지. 뭐? 전현이 진짜? 전현 말을 절대 믿으면 안 돼. 너 속고 있는 거라고. 어쩌나? 나는 이 언니 말을 더 믿고 싶은데. 뭐, 뭐야, 대체. 아우, 냄새. 이게 무슨 일이야? 아들, 처년들이 미쳐 날뛴다. 어, 당신 어떻게 나왔어? 왜? 꾸미면 좋겠지? 너도 한번 꼬집어 줄까? 어, 저, 저 어떡해. 내가 꺼내줬다. 야, 내가 저 아줌마는 원래 미친 줄 알았지만 당신이 이렇게 병신 쪼다인 줄은 몰랐네? 그러니까 내가 밤마다 우는 소리 무섭다고 할 때 모른 척 아닌 척하고 있었다 이거지? 엄마가 그렇게 하라고 시켜서. <laughs> 병신 새끼. 니네 엄마가 너 정신병자라고 그러니까 그것도 믿고, 세장가 가라니까 얼른 베트남 가서 여자 데리고 오고. 너는 대체 몇 살이냐? 너 스스로 생각이란 걸 하고 살기는 하니? 아, 어우, 개만도 못한 놈. 이년이 우리 아들한테 감히? 이 여자가 가만 안 있어? 한마디만 더 하면 이 소염을 확 입에 물린다. 그, 경찰 불렀어. 곧 경찰 올 거야. 당신들 목숨 우리 입에 달린 거 알지? 그, 그 경찰? 아, 여보, 내가 잘못했어. 용서해줘. 나 당신한테는 진심이었어. 나랑 이혼하면 당신 친정에 보낼 생활비는 어떡해. 생각 잘해. 그동안 내가 잘해줬잖아. 그래, 며느라. 우리가 너한테는 잘못한 거 없다. 너 전현이 진짜 정신병자라니까.
<laughs> 끝까지 인간이길 포기했네. 말하는 꼬라지들하고는. 나 우리 친정의 생활비를 못 줄 망정 이런 미친 소굴에서 더는 못 지내. 누구 팔자를 망치려고. 당신들이 이 언니처럼 나 창고에 안 가둔다는 보장 있어? 당연하지. 하연재, 똑바로 봐. 정신병자는 내가 아니라 당신 엄마라고. 아니야. 아니라고. 당신들이 미쳤어. 한 달 뒤. 노인네, 아, 그렇게 부려먹고 구두쇠처럼 굴더니 재산은 많이 모아놨네. 그러게요. 위자료 두둑이 받으셨죠? 음, 매달 양육비도 지급해주기로 했어. 앞으로 우리 아들이랑 잘 살아봐야지. 그런데 지금은 나 자유의 몸이 된 것만으로도 감사해. 후이, 고마워. 뭘요. 저도 언니 덕분에 여기 탈출할 수 있었는데요. 앞으로 어떻게 살 거야? 저요? 다행히 한국어학당 선생님이 도움을 많이 주셔서 저도 위자료 받은 걸로 작게 식당 하나 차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네, 쌀국수집 하려고요. <laughs> 잘됐다. 후이, 한국에서 꼭 성공하길 바랄게. 네, 언니도 행복하세요. 그래, 우리 평생 액땜할 거 그 인간들 만나며 다 했으니까 앞으로 좋은 일만 있을 거야. 후이, 파이팅! 네, 언니도 파이팅! 그 후. 네, 그렇게 그 미친 모자는 사기죄, 폭행죄, 공갈 협박죄 등등으로 깜빵에 갔고요. 어, 저는 그렇게 미친 소굴에서 탈출해 작은 베트남 쌀국수집을 냈습니다. 그동안 배워둔 한국말로 가게 홍보도 많이 하고 음식도 한국인들 입맛에 맞게 만들어 가게는 대박이 났고 모은 돈으로 제 명의 아파트도 샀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다음 달에 친정 식구들이 다 한국에 옵니다. 곧 이 호점, 삼 호점이 개점하는데 엄마 아빠 하나씩 드리고 한국에서 다 같이 살려고요. 이제 저는 더 이상 외로울 것 같지 않습니다.